오늘 숨겨진 영웅 시리즈 서른다섯 번째 레갑의 아들 요나답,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도 다 타락한 마당에 말씀도 없고 또 신앙생활을 지탱해 줄 그런 성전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이방인인데, 그들은 요나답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지정해준 명령을, 규례를 잘 지키면서 하나님을 섬겨가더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볼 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성전도 없고 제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저들은 하나님을 섬겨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인 거죠. 이방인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때 유대인들이 볼 때는 얼마나 웃긴 일인지 모릅니다. 그게. 야, 니, 니까짓 것들이 무슨 하나님을 믿냐. 그런데 어, 그들의 삶의 경건성, 그 경건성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시면서 유대가 지금 망할 타임이거든요. 시드기야 왕, 이제 오백팔십육 년에 지금 유대가 망해가는데 그 마지막 타임에 레갑 자손의 자손들을 딱 들어서 어, 그 멸망해 가는 성에다가 넣어놓고 이제 적군들이 쳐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피해서 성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들에서 니네들 왜 왔어? 나가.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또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명령을 하나 하는 거예요. 어떤 명령이죠? 너 지금 성 안으로 들어온 레갑 족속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포도주를 가지고 가서 이거 먹으라고 얘기해봐라. 그래서 앞에 놓고, 야, 여기 포도주가 있으니 너희들 마음껏 마셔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아무런 액션을 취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마시냐? 저희는 술을 먹지 않는데 이유가 뭐냐면 우리 조상 요나답이 우리에게 먹지 말라고, 술 먹지 말라고, 그리고 집 짓지 말라고, 그리고 농사하지 말라고, 포도, 포도 농사도 하지 말라고, 너희는 계속 유랑하면서 살으라고, 이 규칙을 지키면서 살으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근데 그들의 조상 요나답과 그들 사이에는 이백오십칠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있는 거예요. 그 세월 동안 그들은 그 교훈을 잘 지키면서 살아왔다는 겁니다. 니네 나가, 그럼 나가야 되는 그런 약자의 상황에서 그들의 요청을 지금 물리친 거 아닙니까? 왜? 그것은 우리 조상님 요나답이 얘기했던 그 신앙의 기준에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먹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인간, 한 인간의 말, 인간이 깨달은 그 교훈의 말을 듣고도 저들은 이렇게 철저하게 말씀을 지킨다. 그런데 너희들은 어떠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제사 드리는 성전도 있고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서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계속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내 말, 여호와의 말도 너희가 지켜 먹지를 들어 먹지를 않는다. 그러니 내가 너희들은 다 쓸어버릴 것이고 저 레갑 족속은 내가 들어서 늘 내 얼굴을 볼 수 있게 할 거다. 다 비틀비틀 거리고 있는 거예요. 다 비틀비틀 거리고 거기에서 같이 삼삼오오 모여서 담배를 피고, 모르겠어요. 재밌는 일인지 기쁨을 주는 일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요즘에 시사 프로그램에서 마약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 버닝썬 사건 이후에 마약이 얼마나 많이 지금 우리의 시민들 가운데 들어와 있는, 그리고 어떤 한 래퍼는 나와서 자기 얼굴을 드러내면서 그런 고백을 하는 걸 들었어요. 나는 마약을 했다. 그러니 나는 벌을 받아야 마땅하고 받았다. 클럽에 가면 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마약을 한다는 걸 경찰이 모르겠냐? 알고 있다. 그러면 왜 그 마약을 제공하는 사람들을 잡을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가 무슨 다른 사건 터졌을 때 뭐 연예인들 잡아들이고 이런 데다가만 써먹냐? 난 이해가 안 된다. 뭐 중요한 사건 터질 때마다 연예인 마약 사건 터트려가지고 무마시키고 그러는데 쓸 게 아니라 그 이런 마약이 지금 이렇게 퍼지게 만드는 원인 제공, 제공자들을 잡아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사이드로 나온 얘기들이 뭐냐면 주 소비 장소가 클럽이라는 거예요. 어, 애프터 타임이라 그래가지고 두 시쯤 되면 일반 사람들이 이제 대충 돌려보내고 한 시간 정리하고 세 시부터는 본격적으로 마약하고 노는 그런 문화가 지금 다 돼 있다는 거예요. 그걸 경찰이 모르냐는 거죠. 알고 있다는 거예요. 젊은이들 내에서는 클럽 가냐? 마약은? 마약 안 하고 클럽을 무슨 재미로 가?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그런 문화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청년들, 그런 시대예요. 그런데다가 지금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내보내야 돼요. 청년들만 그렇겠습니까? 어른들은 안 그럴까요? 제가 볼 때 어른들은 훨씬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교회에서 떠나서 사라진 청년들이 거기에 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 목사님, 술을 먹는 게 죄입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 레갑 족속은 술 하나를 목숨처럼 지키잖아요. 이거 안 먹는 거를. 그건 뭐냐면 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왜 그런 룰을 정해, 정하게 됐는가? 그런 금주령을 내리는 지파가 됐는가, 집안이 됐는가 하는 것을 제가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로 십칠 절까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러니까 여호나답이, 여호라는 게 나중에 요자로 바뀝니다. 그래서 요나답이 된 거예요. 같은 사람입니다. 요나답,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특별히 여호람 시대에 예후가 반역을 일으킵니다. 반역을 일으켜서 예후의 집안, 아직 이세벨이 살아있을 때, 그래 이제 왕궁으로 아합 집안 사람들을 멸해버리려고 가고 있는 와중에 만난 사람이 오늘 요나답입니다. 묻는 거예요. 나는 반역자인데 이스라엘의 범죄를 인하여 여호와를 떠난 이 사건을 인하여 하나님께서 아합 집안을 멸하라고 했다. 나는 그것을 위해서 지금 가고 있다. 그런데 너 나랑 같은 생각이냐? 내가 너에 대해서 신실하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너도 나를 신실하다고 생각하냐? 그렇다. 그럼 우리는 한편이다. 같이 갈래? 같이 가겠다. 그래가지고 마차에 끌어올려서 같이 아합의 집안을 다 쓸어버리는데 동참했던, 큰 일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이 요나답이라는 거예요. 요나답의 머릿속에는 지금 그 사람들을 죽여나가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면 엘리야에게 아합 집안을 멸해버리라고 하는 명령을 하셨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 이루어진다. 거기에 내가 도구로 쓰여지고 있다. 그런데 멸해버리고 나서 내가 망하면 어떻게 하지? 나도 이렇게 쓸어버림을 당하고 버림받아 버리는 인생이 된다면 나는 어떻게 하지? 내 자식들은 어떻게 하지? 이런 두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이런 두려움은 아주 좋은 두려움입니다. 내가 지옥 가면 어떻게 하지? 이런 두려움은 아주 좋은 두려움인 거예요. 요나답은 깊은 고뇌에 빠졌을 겁니다. 머물러 있다는 것은 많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어떤 위험성이었느냐? 왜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는가를 봤더니 아합 집안이 이세벨과 결혼하면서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남과 동시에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겁니다. 그런데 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을까 보니까 농사 잘 짓게 하려고, 여호와는 전쟁의 신이다. 그러니 전쟁에서는 우리를 도와줄 수 있지만 농사 짓는 데는 여호와께서 못 도와줘. 농사 짓는 데 필요한 신은 바알과 아세라야. 그리고 양치기 뭐 이런 거 할 때는 특별히 아세라가 도와주는 거야. 새끼 많이 낳게 해줘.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리석은 생각이지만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합리적인 생각이었던 거야. 예후의 집, 예후로 말미암아서 아합의 집안이 멸문지화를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를 발견한 거예요. 자기를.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나에게 적용시키는 사람이 살아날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에게 생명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버림받게 되었나? 농사를 짓기 시작했고 잘 살기 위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도입시킨 거야. 잘 사는 게 그러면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잘 사는 거, 돈 많이 버는 거, 월급 많이 받는 거에 모든 초점이 다 맞춰져 가지고 지금 세계가 돌아가거든요. 기독교인들도 다 그렇습니다. 학교도 다 그렇습니다. 직장도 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내가 이 직장에 있지만 저쪽에서 두 배 준다 그러면 가요. 아이들의 공부하는 목적이 뭐예요? 월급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거를 지금 찾게 하는 거잖아요. 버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지금 나아가는데 하나님 걱정하는 게 뭐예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겸해 섬길 수가 없어요. 재물을 쫓아가면 바알과 아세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우리에게 경고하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한다. 돈을 의지해서 사는 자들이 아니라 나를 의지해서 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한다. 그러나 그들은 재물을 따라갔고 그 결과 결국에는 버림받았다. 근데 그 타락의 온상의 현상을 보니 항상 뭐가 있어요? 술이 있더라는 거예요. 물론 술 먹는 사람마다 다 타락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타락한 사람 치고 술 안 먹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술이 곱게 보이겠어요? 그러니 그 당시에는 술 먹는 게 돈도 많이 드는 일이었어요. 요즘에도 많이 들지만. 그 타락의 온상의 핵심에 술이 늘 있더라. 그걸 깨달은 거예요, 요나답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술 안 먹어야 되겠네. 나온 거야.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지 않으려고 하니까 뭐를 해야 돼요? 농사를 안 져야 되는 거예요. 농사 짓지 마라. 농사 안 짓고 천국 가는 게 낫다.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세 번째는 뭐냐? 집 짓지 말아요. 한 곳에 정착하지 마라. 정착하니까 뭐가 보여요? 옆집에 어떻게 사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어, 저 집은 티비가 있네. 우리는 없는 라디오인데. 어, 저 집은 자가용이 있네. 예, 우리는 오토바이인데. 뭐 이런 것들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욕심을 부리게 돼요.
사람의 욕심이, 끝없는 욕심이 사람을 타락시키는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한 곳에 정착하지 말고 농사하지 말고 집 짓지 말고 유랑하면서 양치면서 돌아다니면서 살아라. 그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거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그 네 가지 정도를 딱 집약해가지고 집안의 가훈처럼 내려준 거예요. 근데 감사한 건 뭐냐면 그걸 고스란히 받은 그 후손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게 뭐냐면 지속력이라는 단어, 유지력 혹은 지속력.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지만 어떤 것을 계속해 나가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계속해서 쌓아나갈 때 무, 무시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힘이 있지 않습니까? 꾸준함에서 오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 그 힘이 나중에는 막 증폭되어지죠. 근데 그동안에는 어떻게 돼요? 힘든 거예요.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어, 책도 있잖아요. 아웃라이어. 그럼 뭐예요? 뭔가를 위해서 성공하려면 일만 시간은 투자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 시간은 투자해야 된다. 그래야 성공의 기틀이 된다. 뭐 그런 내용인데, 꾸준함의 힘, 그것이 신앙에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냄비처럼 뜨거워졌다가 하루아침에 식어져 버리고, 어떤 애 막 기분 좋아서 방방 뜨다가 어느 때는 지옥까지 가라앉고, 이런 어떤 출렁거림이 아니라 그냥 꾸준하게 나가는 거예요. 요나답의 가문은 잘 살게 되는 것보다 구원을 택했습니다. 아합 집안 잘 살았습니다. 상아궁도 있었어요. 상아로 만든 궁. 그러면 뭐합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맞아 죽을 것 같으면, 이스라엘 전체로 봤을 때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썩어버렸습니다. 저는 이 모습 속에서 뭐를 발견했냐면, 이 타락한 크리스천들 가운데서, 많은 크리스천들 가운데서 레갑 족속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아둥바둥하는 극소수의 신실한 크리스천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